친일 매국 세력 끝판왕 중 하나인 조선일보 주필 김대중이 이름은 좋은데 왜 이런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칼럼을 냈어요. 이십일 대 대통령 선출 투표장에서 이번만큼 두려운 선거가 없대요. 친일 매국 세력 끝판왕급인 조선일보 주필이 두렵다는 것은 이재명이 정답이라는 얘기죠. 우리나라가 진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민주사회에서 진정 두려운 건 투표로 뽑힌 선출된 독재자래요. 육십 년 기자 생활에서 나는 열 명의 대통령을 겪었고 네 번의 명실상부한 정권 교체를 경험했다. 그 권력 교체는 여야의 단순 교체를 넘어서 보수당에서 보수당으로 또는 좌파에서 좌파로 넘어간 경우를 제외한 좌우의 교체를 의미한다. 그리고 모든 여론조사와 지표가 가리키는 대로라면 내일 모레 다섯 번째의 좌우 정권 교체를 눈앞에 두고 있다. 우에서 좌로의 정권 교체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얘기는 이재명이 된다는 얘기죠. 조선일보에서. 조선일보도 공포를 느끼고 있는 거 보면 이재명은 엄청난 대세라는 건 얘들이 실제로 뽑아놓은 진짜 여론조사에서는 엄청난 격차가 있구나. 얘들도 안다는 얘기죠. 그 어떤 정권 교체도 이번만큼 불안하고 두렵고 암울하기까지 한 적이 없었다. 지난 좌파 정권은 어느 정도 적폐 쪽하고 협치하는 분위기였어요. 김대중 때도 노무현 때도 문재인 때는 아예 적폐랑 한 몸이었고, 근데 이번은 다른 것 같다. 이재명을 모르겠다. 좌파의 정체성이 어떤 것이냐는 등의 의문은 갈수록 강하게 남는다. 보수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맥없이 무너지고 좌파는 정말 놀라운 속도와 농도로 이재명을 업고 나왔다. 좌파 아니란게 이재명은. 조선일보도 가장 두려운 정권 교체가 이재명 정권이다 이런 언급했고, 또 나경원도 이런 언급을 했죠. 삼월달에 이재명 대통령 되면 대한민국은 뼈도 못 추린대요. 그러면은 이재명으로 정권 교체를 해야 되겠네. 얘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은 대일본 제국의 조선 총독부 같은 일본의 식민지가 뼈도 못 추린다는 얘기겠죠. 친일파 후손들, 친일 매국노 세력들의 하수인들, 그리고 잔류 일본인의 후예들, 이런 들이 이재명 정권을 막아온 거예요. 좌파, 우파 쪽에 있는 이 이재명이야말로 진정한 보수 민족주의자입니다. 나라 사랑하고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고 애민 정신 있고 약자 편이고, 그렇다고 해서 공산주의식으로 부자, 기득권들을 족치는 게 아니라 가진 자들도 만족하는 대동세상을 꿈꾸는 정치 철학을 가졌으니 조선일보에서는 이재명 정권을 준비하는 듯한 움직임도 보이고 있대요. 조선일보 이재명 당선 전제로 기획 기사도 준비 중이래요. 조선일보 편집국장이 사내 공지로 이번 대선 판세 예측 가능하대요. 얘들이 부정선거할 자신이 없나 봐요. 사전투표율이 낮아서 이런 것은 아닌가 싶어요. 사전투표율이 친문 조빠 카르텔들이 주장해왔던 육십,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지난 대선보다 낮은 삼십사 퍼센트로 반토막이 나니까 됐다고 사내 공지를 내린 게 아닌가. 지난 이십 대 대선처럼 사전투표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주는 짓거리가 힘들어진 게 아닌가, 수뇌부 차원에서 결론이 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끝까지 얘들이 선동질해서 국힘 지지자들 결집하게 만들면 되는데 이재명 까기 기사도 내고 부정선거 자신이 있다면 부정선거를 저지르기도 힘든 엄청난 차가 얘들은 실제 여론조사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들 선동하려고 구라 여론조사를 막판에 냈지만 김어준의 꽃이라고 하는 여론조사도 이번 사전투표율이 상당히 올라가야지 그게 가능한 판이라고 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애들 뺀 것 같아요. 유월 삼일까지 미친듯이 투표하러 갑시다. 본투표율 엄청 올려봅시다. 총 투표율 팔십오 퍼센트 넘겨봅시다. 이재명 압승 거두게 장난도 못 치는 판을 구축해버립시다. 예.